내가 그동안 준비해왔던 거 있죠.
네. 네.
사업 쪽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내가 조금 시기가 발탁이 되는 시기고 동업 제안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안녕하세요. 채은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거의 이제 하반기에 이제 시작이 됐다고 봐야 되는데, 갑진년 하반기가 이게 이제 한 해 한 해 운세도 중요하지만은 뭐 선생님 채널에서 뭐 월별 운세도 다뤘고 뭐 총 운세도 다뤄줬지만은 당장 앞에 것들을 솔직히 제일들 궁금해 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7월달, 8월달에 선생님 딱 요 자리에 느끼시기 요 띠들은 진짜 금전으로 좀 7, 8월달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다.
네.
금전으로 대박 날 것이다. 라는 띠가 있을까요?
개인적으로는 쥐띠요.
음,
쥐띠 분들은 물론 사업하시는 분들, 뭐 영업하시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직장의 운보다는 사업하시는 분들,
네. GT분들 중에 사업하시는 분들.
네네.
네.
이분들이 이제 금전하고 관련이 왜 많이 들어와 있냐면, 나한테 기인이 조금 들어와 있다든지, 아니면 이분들이 눈치가 빨라서 인간 정리를 분명히 하고 가셨을 거예요.
음, 음, 네네.
주변 정리, 나한테 이분이 기인이라고 해서 그 사람을, 그러니까 사람의 문서를 지었는데, 그걸로 인해서 조금 시끄러울 수가 분명히 들어와 있었거든요.
네. 네. 음,
그렇지만 그 정리가 되었다면 하반기에는 나한테 도움될 수 있는 기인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면 되고, 7, 8월 달에는 우리가 말하는 돈벼락이라는 거는 뭐 갑자기 없는 돈이 하늘에서 떨어지진 않죠.
아, 네. 네. 떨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예, 떨어지진 않고 갑자기 100억, 200억이 생기지는 않아요.
아, 예.
그렇지만 아니면 7, 8월 달, 아니면 6월 달부터 이분들이 징조가 조금 바뀌면서 기인이 들어와 있다든지 사업적으로 나를 도와주시는 분들 7, 8월 달에 조금 들어와 있고, 영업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조금 힘들었었어요.
음, 네. 네. 어, 네.
그렇지만 7, 8월 달에는 이분들도 조금 영업적으로 내가 영업을 하려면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분들은 영업적으로도 사람들이 조금 주변에서 나를 도와주는 시기다.
음,
그러면서 내가 금전하고 좀 관련이 있어요.
그쵸. 그러면 사람으로 인해서 뭔가 이제 7, 8월 달에는 이 돈이 들어온다.
네. 네네.
아, 좋습니다.
그런 시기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소띠분들.
네. 다음으로 소띠.
대부분 이제 제가 이제 영상에 뭐 쥐띠, 소띠, 지금 소띠 얘기하는데 몇 살이냐 이렇게 묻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많죠.
예, 근데 제가 개개인마다 사주가 조금씩 틀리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냥 느낌, 영적으로 전반적인 요것만 이제 이야기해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게, 왜냐하면 전반적인 느낌을 보는 거지, 뭐 20대가 갑자기 돈벼락을 맞는다 이러지는 않고, 제가 이제 나이를 자꾸 묻고 개인으로 들어오 전화가 와서 음력이냐 양력이냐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문의가 많이 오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몇 살이냐 이거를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이 오는데, 궁금하신 거는 직접 상담을 하시는 게 맞고요.
네. 아, 맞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또 아까 쥐띠 얘기했잖아요.
네.
지금 이제 소띠죠.
네.
소띠 분들은 사람 관계, 인간관계를 사람 쪽 인간 아니면 직장, 이분들은 이제 50대라도 직장에서 누군가 제안이 들어올 수 있고요.
음, 네. 음, 음,
그동안 이 소띠 분들은 굉장히 조금 힘들었던 분들이 있어요.
네.
그리고 여자분들은 조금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우리가 여자분들 기주죠. 기주분들은 조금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그냥 묵묵하게 이분들은 큰 굴곡 없이 잘 지켜왔는데, 남자분들이 굉장히 마음고생 많이 하셨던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도 사람관계, 인간관계 아니면 내가 그동안 준비해왔던 거 있죠.
네. 네. 네.
사업 쪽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내가 조금 시기가 발탁이 되는 시기고, 동업 제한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소띠분들도 어찌됐든 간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보다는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이 개인 사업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운이 더 괜찮다라고 저는 들리는데,
있죠. 예, 근데 직장에서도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평소에 이제 월급이 200을 받았다면 내가 300 이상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양띠분들.
네. 양띠.
양띠분들은 이제 금전, 이분들은 굉장히 고지식하다 해야 되나?
네.
자존심이 굉장히 강한 분이에요.
양띠 분들이요.
예, 굉장히 자존심이 강하고, 내가 남한테 이렇게 손해를 안 본다 이거는 아닌데, 굉장히 이 무리에서 내가 깎이면 안 되는 이런 분들이 많아요.
네. 네. 음,
그렇지만 나이별로 띠별로 아까 제가 개인별로 조금 틀리다 했죠.
그쵸, 그쵸.
구설수 만약에 있었던 분들, 이거 인간정리가 조금 되는 시기고, 관재 이런 쪽으로도 좋은 소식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관재, 구설수 엮이고 섞이게 되면 내가 아무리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어도 어떻게 돼요?
네. 음, 어, 네.
힘들죠.
그쵸.
왜? 오로지 여기에만 신경이 쓰고 있는 거지, 내가 돈 이쪽으로 아무리 어떤 제안이 들어와도 이게 나한테 정말 옳은 사람인지 여기에 대해서 판단력이 이분들이 굉장히 흐려지거든요.
음, 아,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양띠 분들은 7, 8월 달에 내가 관재가 있든 구설수가 있든 여기에서 정리가 되든 좋은 소식이 들어오면서 내가 이제 사업 쪽이든 영업 쪽이든 사람 관계에서 정리가 되면서 이분들이 조금 편안한 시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고정리가 되어야 이분들이 그 다음 돈을 금전을 가지고 갈 수 있다. 네.
어떻게 보면은 7, 8월 달이 이제 좀 정리가 정확하게 되는 시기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네. 자, 제가 아까 돈벼락 맞는 분들이랬죠. 7, 8월 달에 인간관계, 금전관계 모든 게 있잖아.
네.
내 주변이 좋은 사람이 많이 있어야 되는 건 맞죠.
네.
근데 우리가 100% 어떻게 좋은 사람만 있겠냐마는 그래도 7, 8월 달에는 쥐띠분들, 소띠분들, 양띠분들 나한테 좋은 기회 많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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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은 기운을 가지고 오는 사람들도 기인도 많이 있어요.
아, 좋습니다.
근데 이 기인이라면 또 물어볼 겁니다. 저한테 애인이 들어옵니까? 아니면 새로운 남자가 들어옵니까? 이거 첫 번째 질문이 너무나도 많이 하는데 그런 거하고 조금 <laughs> 관련이 멉니다.
네. 아, 예.
우리가 돈벼락이란 건 내가 하는 일에 기운이 좋아야 되는 거잖아.
네. 그렇죠.
인간이 잘못 들어오면 또 시작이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거 궁금한 거는 <laughs> 따로 문의하시고 금전관계 7, 8월 달부터 쥐띠, 소띠, 양띠 분들 내가 좋은 기운이 이제부터 시작이다 보니까 요때부터 7, 8월 달부터 화이팅 하시고 힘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